창조입니다. 하나님입니다. 누구냐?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특히 하나님은 무에서 창조합니다. 이스라엘 돌아봅니다. 어떠하느냐? 당시 고대 사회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신을 숭배합니다. 왜 그러하느냐? 이것은 농사와 관련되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이스라엘은 외지인에 해당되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사람들과 같이 농사 짓는 법을 알고자 하게 됩니다. 이 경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니라 가나안의 신들에 대하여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유의할 것은 이방의 신들이 어떠하느냐? 이방의 신은 사람을 무시합니다. 다시 말해 이방의 신은 사람에 대하여서 신에게 시중을 드는 존재로 취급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하느냐? 하나님은 사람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사람과 교제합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합니다. 이처럼 창조주와 피조물은 구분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신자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진실합니다. 특히 우리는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우리가 주어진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은 우리의 진정한 기쁨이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에게 충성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